우리 성경 오늘 읽을 말씀은 사무엘상 일 장입니다. 사무엘상 일 장 말씀. 사무엘상 일 장. 에브라임 산지 라마다임 소빔에 에브라임 사람 엘가나라 하는 사람이 있었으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엘리후의 손자요 도후의 증손이요 숩의 현손이더라. 그에게 두 아내가 있었으니 한 사람의 이름은 한나요 한 사람의 이름은 브닌나라. 브닌나에게는 자식이 있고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더라. 이 사람이 매년 자기 성읍에서 나와서 실로에 올라가서 만군의 여호와께 예배하며 제사를 드렸는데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여호와의 제사장으로 자, 어, 거기에 있었더라. 엘가나가 제사를 드리는 날에는 제물의 분깃을 그의 아내 브닌나와 그의 모든 자녀에게 주고 한나에게는 갑절을 주니 이는 그를 사랑함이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더라. 매년 한나가 여호와의 집에 올라갈 때마다 남편이 그같이 하매 브닌나가 그를 격분시킴으로 그가 울고 먹지 아니하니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한나여 어찌하여 울며 어찌하여 먹지 아니하며 어찌하여 그대의 마음이 슬프냐. 내가 그대에게 열 아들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니라. 그들이 실로에서 먹고 마신 후에 한나가 일어나니 그때 제사장 엘리는 여호와의 전 문설주 곁 의자에 앉아 있었더라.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그가 여호와 앞에 오래 기도하는 동안에 엘리가 그의 입을 주목한즉 한나가 속으로 말하매 입술만 움직이고 음성은 들리지 아니하므로 엘리는 그가 취한 줄로 생각한지라. 엘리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언제까지 취하여 있겠느냐. 포도주를 끊으라 하니 한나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통한 것뿐이오니 당신의 여종을 악한 여자로 여기지 마옵소서. 내가 지금까지 말한 것은 나의 원통함과 격분됨이 많기 때문이다 하는지라. 엘리가 대답하여 이르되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네게 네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 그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여호와 앞에 경배하고 돌아가 라마의 자기 집에 이르리니라. 엘가나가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침하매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한나가 임신하고 때가 이르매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이름하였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원하였다 함이더라. 그 사람 엘가나와 그의 온 집이 여호와께 매년제와 서원제를 드리러 올라갈 때에 오직 한나는 올라가지 아니하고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아이를 젖되거든 내가 그를 데리고 가서 여호와 앞에 뵙게 하고 거기에 영원히 있게 하리이다 하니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그대의 소견에 좋은 대로 하여 그를 젖되기까지 기다리라. 오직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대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이에 그 여자가 그의 아들을 양육하며 그가 젖되기까지 기다리다가 젖을 뗀 후에 그를 데리고 올라갈 새 수소 세 마리와 밀가루 한 에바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가지고 실로 여호와의 집에 나아갔는데 아이가 어리더라. 그들이 수수를 잡고 아이를 데리고 엘리에게 가서 한나가 이르되 내 주여 당신의 사심으로 맹세하나이다. 나는 여기서 내 주 당신 곁에 서서 여호와께 기도하던 여자라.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아멘. 어, 사무엘상을 시작하게 됩니다. 어, 오늘 말씀에 사무엘이 태어나게 되죠. 어, 한나라는 어, 엄마가 있었는데 여, 여인이 있었는데 어, 결혼해서 아이를 낳지 못해서 많이 굉장히 힘들어했던, 뭐 혼자 아이를 못 낳아도 힘들어했지만 이 당시에 더군다나 뭐 그 당시는 어, 남편 하나에 뭐, 뭐 아내가 여러 명이 있을 때 이런 상황이니까 어, 또 다른 아내가 또 엘가나라는 사람은 두 명의 아내가 있게 되는데 브닌나가 있고 또 한나가 있게 되는데 어, 엘가나는 한나에게 더 사랑을 하고 더 마음이 갔지만 어, 문제는 뭐냐면 브닌나는 아이를 낳고 한나는 아이를 낳지 못하게 되니까 어, 거기에 대해서 어, 오늘 말씀에 보면 몇 차례 걸쳐서 브닌나가 한나를 격동시켰다, 격분시켰다, 뭐 이런 이야기를 괴롭게 했다, 이런 이야기를 계속해서 어, 이야기하고 어, 있습니다.
벌써 아내가 두 명이다 이렇게 하게 되니까 뭐 그림이 그려지는 것들이 있게 됩니다. 사람 사는 곳이 그렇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한 남편의 두 아내가 있게 되니까 거기에는 갈등이 있을 수밖에 없고 질투가 있을 수밖에 없는 이런 아픔과 고통이 예상되어지기도 합니다. 우리 삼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이 사람이 매년 자기 성읍에서 나와서 실로에 올라가서 만군의 여호와께 예배하며 제사를 드렸는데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여호와의 제사장으로 거기에 있더라. 엘가나는 믿음의 사람이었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매년 성전에, 실로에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제사를 드리러 갔다. 그리고 그 당시에 제사장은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그 제사장의 역할을 하고 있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 절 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엘가나가 제사를 드리는 날에는 제물의 분깃을 그의 아내 브닌나와 그의 모든 자녀에게 주고 한나에게는 갑절을 주니 이는 그를 사랑함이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니, 제사 드리러 예배 드리러 갈 때마다 이 엘가나가 제물을 그 분깃대로 사람의 자기 가족의 분깃대로 주었다는 거예요. 여기 보니까 브닌나도 주었고 또 그의 모든 자녀, 그의 모든 자녀라는 것은 뭐 자녀가 한 명이 아니라는 얘기, 몇 명의 자녀가 있, 뭐 몇 명인지 모르겠지만 몇 명이 있었다는 거죠. 어, 그러면서 그 자녀들에게도 어, 제물의 분깃을 주게 되고, 근데 한나에게는 갑절을 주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그를 엘가나가 사랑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그러나 엘가나는 그 한나를 사랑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아직 아이를 허락하지 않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엘가나는 제사 드리는 날에 제물의 분깃을 그의 아내 브닌나와 그 자녀들에게는 뭐 이렇게 주었다면 한나에게는 갑절을 곱빼기로 이렇게 주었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엘가나의 마음속에는 한나밖에 없었다는 거죠. 다른 사람도 뭐 이렇게 가족이니까 이렇게 마음은 있지만 그러나 더 마음은 한나에게 있었다. 즉 편애를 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한나 입장에서는 나를 나만 사랑하고 나를 더 사랑한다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다른 사람들 입장에서는 어, 편애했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엘가나가 이 한나를 더 사랑하는 것은 숨길 수가 없는 거죠. 사람이 그렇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 예배 드리는 거라든지 우리가 봉사하고 섬기는 거, 또 헌신하는 거, 이런 것들이 마음에 있는 것들이 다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도 우리가 또 어떤 친, 친한 친구에는 마음이 더 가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이 어려움 당하면 내가 힘써 도우려고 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친구지만 뭐 이렇게 나를 힘들게 하고 어려운 사람이면 어, 쟤는 고생 좀 더 해야 돼 하면서 모른 채 하기도 하고 또 도우려고 하는 이런 마음이 없을 때도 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마음이 드러나게 되어 있는 것들이죠. 그러니까 똑같은 가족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엘가나는 그 한나에게 더 마음이 가고 한나를 더 사랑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브닌나에게는 질투가 날 수밖에 없었다. 우리 육 절 말씀 같이 육 절 칠 절 같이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더라. 매년 한나가 여호와의 집에 올라갈 때마다 남편이 그같이 하매 브닌나가 그를 격분시킴으로 그가 울고 먹지 아니하니. 하나님께서 한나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함으로 그의 적수인 어, 엘가나의 또 다른 아내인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였다. 그래서 한나를 괴롭게 했다. 너무너무 괴로운 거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지금 한나가 매년 여호와 집에 올라갈 때마다 이때 더 심각해지는 거예요. 이때 더 편애가 나타나기도 하고 하니까 이때 속을 더 뒤집어 나가는 겁니다. 지금 이때 하나님 만나러 가고 하나님을 예배드리러 가게 되는데 이때마다 어려움을 당하고 또 브닌나는 속을, 한나의 속을 더 뒤집어 놔서 더 괴롭게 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매년 반복되다가 이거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예배드리러 가면서 하나님 만나야 되고 정결한 마음으로 깨끗한 마음으로 사모하면서 가야 될 텐데, 예배드리러 가면서 예배드리면서 그의 마음 가운데는 한 사람은 다른 어, 뭔이라 가야 되나 아무튼 뭐라고 표현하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어, 뭐 첫 번째 부인인 한나에 대해서 막 비난하고 그를 괴롭게 하고 그의 약점을 아킬레스건을 뭐 이렇게 휘집어 놓게 되면서 그를 힘들게 하게 되고, 또 한나는 그 모습 보면서 너무너무 힘들어서 또 힘들고 격분하게 되고 이런 일들이 분하고 뭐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근데 어, 이번에는 또 그렇게 반복이 되다가 그 어느 해에는 이제 뭐였냐면, 어, 브닌나가 한나를 격분시킴으로 말미암아 그가 울고 먹지를 아니했다. 너무 속상하니까 울 계속 눈물만 나게 되고 먹지를 않게 되는, 그러니까 남편이 이제 걱정이 되는 거잖아요. 뭐 아내가 먹지를 않, 사랑하는 아내가 먹지를 않게 되니까 울면서 먹지 않으니까 이제 거기에 대해서 걱정이 되는 이런 일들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가면서도 갈등이 되었고요. 그 원인은 엘가나가, 물론 뭐 브닌나가 뭐 그걸 한나의 속을 뒤집어 놓은 것도 있지만 결국은 엘가나가 뭐 아내가 둘이 있게 되고 또 첫 번째 한나에게 더 잘하게 되고 둘째는 소홀히 하다 보니까 이제 거기에서 질투가 시기가 생기게 되어지게 되고 어떻게 보면 엘가나가 원인을 제공한 이런 것일 수도 있는 겁니다. 브닌나만 욕할 수 있는 것은 아니게 되죠. 사람이 이게 다 엮여서 어, 다 얽혀서 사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어느 누구도 이런 대접을 받으면 주변에서 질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도 질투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 앞에 질투할 때가 있고 사람 앞에서도 질투할 때가 있고 자녀들도 그럴 수가 있습니다. 야, 우리 엄마는 우리 아빠는 누구는 뭐 언니는 잘해주고 왜 나는 안 해주고 우리 엄마 아빠는 왜 나는 안 해주고 내 동생은 잘해주고 뭐 이런 오해를 질투를 받을 수가 있는 것이죠. 대표적인 것이 성경에 요셉이 있잖아요. 요셉의 형제들이 요셉을 아버지가 편애를 하게 되니까 그에 대해서 질투해서 결국은 하지 말아야 될 이런 일까지 하게 되잖아요. 우리 상식으로는 어떻게 아무리 질투를 해도 자기 형제를 저렇게 노예로 팔아먹지 뭐 이런 생각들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질투가 심해지면 상식이 안 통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도 이렇게 뭐 저는 잘 안 보지만 드라마 같은 데 보면 막장 드라마 보게 되면 그 질투 때문에 말도 되지 않는 이런 일들이 뭐 드라마라지만 있게 되고 또 삶 가운데서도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가정에서도 직장에서도 사장님이 어, 저 사람 저 친구는 더 우애주고 왜 나는 안 우애주지 않지? 이런 생각들. 뭐 이게 저도 몰랐는데 그런 것들이 생각들 때가 있더라고요. 제가 누군가에게 권위자에게 사랑받게 될 때 몰랐는데 지나고 보니까 아, 그때 다른 사람들이 힘들었을 수 있겠구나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이게 하나님 앞에도 그렇고 사람 앞에서도 교회에서도 직장에서도 가정에서도 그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한번 자신에 대해서도 자녀들에 대해서도 교회에 대해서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도 더 생각해 봐야 될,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될 이런 것이 되게 되는 거죠. 나도 모르는 사이에 편애를 하고 또 이렇게 하면 다른 사람이 더 어려울 수도 있고 또 때로는 상처를 받을 수가 있고 질투와 시기가 생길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한나의 속을 그 브닌나가 뒤집어 놓았는데 어, 격분하고 먹지 않게 되었는데 그때 엘가나가 반응을 합니다. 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한나여 어찌하여 울며 어찌하여 먹지 아니하며 어찌하여 그대의 마음이 슬프냐? 내가 그대에게 열 아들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니라. 남편이 이야기하죠. 당신은 왜 이렇게 먹지 않느냐고, 이렇게 울고만 있느냐고. 그러니까 원인을 다 알죠. 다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뭐라고 하냐. 그 다음에 어찌하여 그대의 마음이 슬프냐. 내가 그대에게 열 아들보다도 더 낫자. 난 당신을 향한 마음밖에 없다. 열 아들보다도 당신이 더 우선이고 당신이 먼저이고 당신이 최고다. 난 당신만 사랑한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엘가나는 분명했죠. 이미 그 편애가 드러나기도 했고 그 원인이 제공되어서 또 이러한 분노가 일어나게 또 브닌나가 격분시키고 이렇게 하게 되었는데, 엘가나는 한나에게 당신은 나에게 열 아들보다 낫다고, 누가 뭐라고 해도 나는 당신밖에 없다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순간은 그래도 위로가 되잖아요. 그래, 나밖에 없다까지, 나를 제일 좋아하고 나를 제일 사랑하는구나 하면서 어, 마음에 이렇게 좀 위로, 뭐 그래도 고맙고 그래 힘이 나게 되는데, 이것은 근본적인 위로가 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브닌나가 결국은 이 한나가 자식을 낳지 못하면서 자녀를 낳지 못하게 되면서 그를 분노하게 만들고 격분시키는 이런 일들이 계속 반복되었기 때문에 결국은 자식을 낳아야 되지만 먼저 그런 것이 해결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머리로는 한나도 남편에 감사하고 고마운데 이게 근본적으로 해결을 되지 않는, 이런 위로가 되지 않는 것들이죠. 그래서 그 다음 단락은 한나가 이제 성전에 가서 그때 먹지 않고서 기도, 울면서 기도하는 이런 내용이 나오게 있습니다. 한나는 남편의 분명히, 분명한 이야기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마음이 괴로웠습니다. 남편이 위로했다고 뭐 이제 모든 것 문제가 해결된 게 아니라는 것, 이게 바로 인간입니다. 사람은 이 분야에 있어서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저든 여러분이든 어떤 마음이 있기 때문에 사람이 위로했다고 말 한마디 했다고 물론 사소한 것들은 해결될 수 있겠지만 이런 근본적인 것들, 마음의 상처 이런 것들은 말 한마디에 그렇게 쉽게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 속에서 한나는 믿음의 사람이었는데 중요한 것은 그런 괴로울 때, 격분될 때, 분노하게 될 때 하나님께 나가서 기도했다. 이게 바로 믿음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즉 그 문제를, 괴로움을 갖고 격분되는 것, 분노를 가지고 뭐 했냐면 하나님 앞에 나아갔다. 브닌나와 뭐 싸우기도 했겠죠. 거기서 뭐 우애니까 손 우애니까 뭐 그를 막 뭐라 하기도 하고 그렇게 했겠지만, 그러나 그것 갖고 말한다고 뭐 내가 위에 위치에 있다고 말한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한나는 어 그 고기도 그랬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가지고 나가서 서원 기도를 하게 됩니다. 우리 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서원기도, 하나님 나에게 아들 주시면 이 아들을 평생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의 머리에 삭도를 대지 않겠습니다. 삭도를 대지 않는다, 머리를 깎지 않는다는 얘기는 나실인으로서 구별된 자식으로 내가 양육하고 키우겠습니다. 뭐 이렇게 서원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어떤 문제가 있게 될 때 하나님께 그 문제를 가지고 나가는 것이 믿음의 사람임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한나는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것도 오래 기도하는데 기도할 때 하도 기가 막히게 울면서 속상하고 하니까 말소리는 안 나게 되고 또 뭐 입만 뭐 오물조물 하게 되면 소리는 나지 않게 되니까 그 어 제사장이 뭐라게, 엘리가 뭐라게 해요? 너 술 취했구나. 왜 낮부터 술 취해서 이렇게 했느냐? 이렇게 할 때 나 술 취한 거 아닙니다. 나 마음이 너무나 힘들어서 괴로워서 또 고통스러워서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 한나와 같이 무슨 고통과 괴로움이 있게 될 때, 어려움이 있게 될 때 하나님께 토로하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그 이야기를 듣고서 엘리가 뭐라게 해요? 평안히 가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한다. 축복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 다음에 한나가 하나님의 은혜를 주셨어요. 십삼 절, 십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중요한 말씀인데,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하고 엘리가 축복하며 제사장이 축복하면서 이 한나가 뭐 했다고요? 하나, 어, 제사장이여, 저 당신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은혜를 입기 원합니다. 자식을 갖기를 내가 기도한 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하고 그렇게 했는데 그 다음에 뭐 했다고요? 가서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었더라. 그 마음의 문제가 뭐예요? 본인이 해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마음 가운데 평강을 주신 겁니다. 여전히 문제가 있어요. 여전히 자식이 현재 없는 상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문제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 주시면 그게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고 그 가운데 평안함이 있고, 이건 내가 근심하지 말아야지, 내가 평안해야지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그에게 뭐예요? 평안함을 주시고 다시는 그것 때문에 근심을 하지 않게 되더라. 그러면서 그 다음에 뭐예요? 그가 임신을 하게 되고 낳게, 아들을 낳게 되고 한나를, 어, 사무엘을 낳게 되고 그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치게 되고 드려지는 이런 일들이 나오게 됩니다. 우리는 은혜가 있을 때 더 이상 분함이 분함이 아니고 문제가 문제가 아닙니다. 이 은혜가 살아가면서 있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살아가면서 문제 없는 사람이 없어요. 저도 여러분이든 지금까지도 그랬지만 앞으로도 문제가 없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늘 크던 작던 문제가 있는데 사람은 그것 가지고 우리가 내 생각으로 하게 되는데 오늘 믿음의 사람은 그것 가지고 뭐예요? 하나님께 가지고 나가야 될 때 하나님께 때로는 말씀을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때로는 응답을 통해서 또 하나님 다른 사람을 통해서 또 이렇게 마음에 근심, 더 이상 근심이 되지 않게 되고 또 근심빛이 없고 평안하게 되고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고 해결해 주시는 이런 은혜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 은혜로 날마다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게 될 때, 우리가 은혜를 받게 될 때 <clears throat> 마음의 평안함이 있고 자유함이 있게 됩니다.
그 은혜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문제 없는 사람은 없는데 문제 가운데 분노 가운데, 근데 저 뭐 한나도 분노 가운데 살았잖아요. 그러나 결국은 하나님 앞에 나가서 씨름하게 될 때 그것에 분노하지 하나님 주시는 평안함이 근심이 사라졌다. 오늘 저 여러분들도 분노가 일어난다고 화가 난다고 절망할 것이 아니라 사람이라 그렇습니다. 연약해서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 누구도 예외가 없어요. 그러나 그때 중요한 것은 뭐 분노를 한다 할지라도 그 다음에 뭐예요? 하나님께 나가게 될 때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고 그 은혜로 살아갈 때 그곳, 그가 자유함이 있고 평안함이 있고 근심이 없는, 또 하나님을 신뢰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은혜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오늘 또 주일 예배 가운데 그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말씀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저희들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은혜 주시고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